영남일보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사빈의 청년나우 진행의 강사빈입니다. 그동안 특별대담으로 진행하느라 이렇게 혼자서 찾아뵙는 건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오늘 우리 지역신문에서도 여러 가지 뉴스가 뜬 부분이 있어가지고 한번 분석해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해결 방안을 한번 제시해볼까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거국, 지역거점 국립대학의 줄임말인데요. 대구 경북 지역에는 이 지거국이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바로 경북대학교죠. 이 경북대학교의 위상을 생각해보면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그리고 지금 현재에도 사실 이 대구 경북 지역민들의 자랑이자 자부심의 역할을 해왔다라고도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지역의 유일한 지거국이기도 하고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이 경북대학교라는 학교 자체의 위상 역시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입시라는 걸 졸업한 지 3년 정도가 돼가는데요. 저는 21학번, 그러니까 2021학년도에 이 경북대학교에 입학했었습니다. 우리가 입결표라고 학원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이 대학들의 서열을 정리하는 표에 있어서 지거국들이 지금까지는 서울 중위권 대학 이상의 위치에 있던 것과는 다르게 이제는 중하위권, 이제는 서울 하위권 대학과 비슷하게 떨어지고 있는 것들을 저는 실제로 체감하기도 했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수도권 집중화 현상으로 인해서 수도권에 가까운 대학들 아니면 수도권 내부에 있는 대학들, 좁게 봐서는 인서울대학이라고 하죠. 서울권 내부에 있는 대학들은 계속해서 올라가지만 지방에 있는 대학들 자체는 그 대학 수준이 어떻든 어쨌거나 가고 싶어하는 학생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 학교의 위상 자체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번에 나온 뉴스는 조금 충격적이었습니다. 경북대 신입생 중에서 460명에 달하는 학생들이 자퇴를 했다. 근데 이 수치 자체가 지역거점 국립대학교들을 전부 다 놓고 봐도 제일 높은 수치였다. 신입생 때 자퇴, 무슨 이유 때문에 할까요? 가장 주된 이유는 반수라고 하죠. 학교를 다니면서 대학 입시를 한 번 더 치르고 다니던 대학보다 조금 더 높은 대학교에 합격한다면 그 대학교로 옮겨가는 그것을 우리는 반수라고 합니다. 그럼 반수로 인해서 자퇴하는 학생 수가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수도권 집중화 현상에 같이 가는 현상이지만 제가 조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지거국은 갈수록 추락할 수밖에 없는가? 첫 번째로 국가장학금의 요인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가장학금이라고 하면 이명박 전 대통령 때부터 학교에 다니면서 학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한국장학재단에서 주관해서 이제 대학에 입학한 사람들, 재학 중인 사람들을 위해서 학비 일부를 면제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학금을 지급해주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이 국가장학금 수혜자들 수는 갈수록 늘고 있고 국가장학금에서 지원해주는 범위 역시도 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국가장학금 분위 기준을 보면 1분위까지는 260만 원, 그리고 기초 차상위 기준까지는 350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걸 따져보면 사실 국립대의 이점, 특히 지거국의 이점이라고 한다면 싼 학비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싼 학비 자체의 메리트가 없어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공무원 사회, 공직사회에서 문제 제기를 할 때 항상 나오는 말, 철밥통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철밥통이라는 말이 저는 다르게 해석해서 주인의식이 부족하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경북대를 포함한 다른 지역거점 국립대학들의 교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주인의식이 어느 정도일까? 또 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학교가 어느 정도까지 발전을 할 수 있을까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과 통폐합이나 내부 개혁을 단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꼽고 싶은데요. 국립대이기 때문에 인기가 없거나 아니면 수요가 없는 학과에 대한 통폐합 절차나 이런 걸 밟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 역시도 이 지거국 자체가 추락하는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렇게 분석을 했으니까 여기에 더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대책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일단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 3대 개혁에 대해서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3대 개혁이 노동 분야의 개혁, 그리고 연금 분야의 개혁, 그리고 교육 분야의 개혁을 말하는데요. 일전에 이주호 교육부 장관도 대학 자율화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각종 대학에 있던 각종 규제들을 조금 완화해주고 그 완화에 따라서 대학 자체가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겠다라는 게 지금 제가 생각하는 교육개혁의 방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고 지역거점 국립대학이나 국립대학들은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어서는 안 될 겁니다. 이 어떻게 보면 교육개혁에 발맞춰서 그 대학 내부에서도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는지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고 그 연구를 토대로 강한 수위의 자구책을 마련해야지 지금과 같은 어떻게 보면 하락 추세를 막아볼 수 있지 않을까, 최소한 늦춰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고 나니까 수도권 집중화 현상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최근에 지거국 중에서도 사실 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는 대학이 있는데요. 그 대학이 강원대입니다. 왜 그럴까요? 강원대가 사실 홍보 전략을 두고 홍보할 때 쓰는 문구 역시도 서울에서 몇 분 이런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범수도권 대학들이 그나마 올라가고 그 밑에 특히 우리 대구 경북 지역, 그다음에 부산, 울산, 경남 지역, 호남 지역의 대학들은 하락세를 걸을 수밖에 없는 현상입니다. 이 현실을 빠르게 직시하고 우리 빨리 대응점을 찾아가지고 다시 경북대가 우리 대구 경북 지역민들의 자부심이 될 수 있도록 빠른 자구책 마련이 시급한 것 같습니다. 오늘 강사빈의 청년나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